요즘 성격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이 자네 성격은 어떤가? <laughs> 이렇게 좀 짓궂게 이렇게 물어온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저도 사실은 내 자신의 성격이 어떤 사람인지 사실은 잘 몰랐습니다. 그러나 이제 미국에서 이 정신과 수련을 받으면은 교육용 분석이라는 걸 배웁니다. 받아야 됩니다. 그렇게 정신 분석을 받는 거예요. 이 교수님으로부터. 그런데 우리는 뭐 돈을 조금만 내고 대학에서 이제 돈을 많이 내서 이 교육용 분석을 육 개월을 받아야 되는데, 저는 그 과정에서도 내 자신에 대한 공부를 이제 많이 하게 됐고, 그 다음에는 내가 이제 빅터 프랭클이라고 이 양반은 이 죽음의 포로 수용소라는 책을 쓴 정말 참 이십 세기 거장이었죠. 이분이 정말 의미치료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이 성격이라는 것은 결국은 자기 약점이든 강점이든 정말 이 성격 성향을 있는 대로 잘 받아들이고 그대로 해야지, 그걸 억지로 거꾸로 가려고 그러면은 훨씬 더 힘들고 이게 스트레스고 오히려 더 반자연적이어서 어, 나한테는 굉장히 큰 고민이 된다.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저도 이 프랭클의 의미치료 공부를 하면서 제 성향에 대한 것을 많이 아마 아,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이제 제 자신의 내외향형의 진단부터 한번 해보면은, 저를 아는 친구들이나 혹은 나를 좀 멀찌감치서 좀 이렇게 지켜본 이제 그런 사람들은 하나같이 나를 외향형이라고 이렇게 이제 진단을 합니다. 그것도 그냥 뭐 가벼운 외향성이 아니고 뭐 상당히 높은 뭐 외향성 뭐 칠십, 내향 삼십, 심지어는 뭐 외향 팔십, 뭐 내향 이십, 뭐 이렇게 진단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 이게 정말 참, 어, 저는, 어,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도 아하, 맞아. 아마 다른 사람들은 틀림없이 나를 그렇게 볼 것이다. 제가 가령 강의를 한다든가 대중 강연을 할 때 더더구나 보면은 뭐 굉장히 참 재미있게 아무런 거리낌 없이 굉장히 유창하게 이렇게 하니까, 아, 저 녀석은 뭐 상당히 외향적일 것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많다. 그래서 저는 충분히 그게 참 이해가 간다. 사람들은 나를 그렇게 평가할 것이다. 어, 저는 그래서 뭐 나를 꼭 외향이라고 이야기를 해도 저는 뭐 굳이 변명을 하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 시간에 제 성격을 한마디로 말하면은 사실은 내향 육십, 외향 사십, 육십 대 사십 비율로 저는 내향성이라는 것이 제가 정신 분석을 받으면서도 그렇게 저는 평가를 받았고 제 자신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정신과 공부를 하고 난 후에 제 자신을 둘러봐도 역시 나는 내향성이 굉장히 강한 녀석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도 왜 사람들이 나를 외향성이라고 이렇게 볼까? 거기에는요, 이제 저는 굉장히 내향적이지만 뭔가 이렇게 나서기를 참 좋아했습니다. 이제 그런 면에서는 약간 외향적이죠. 이 내향성은 나서기를 좋아하지 않거든요. 그냥 이렇게 대중 속에 묻혀서 그냥 이렇게 따라가는, 막 대체로 그런 것이 무난한 이 소위 처세술인데도 불구하고 저는 어릴 적부터라도 뭔가 이게 앞서가야 돼요. 앞에서 선동을 한다든가. 그래서 저는 뭐 학교 다닐 때 이 학생회장 자리는 뭐 제가 출마하면은 정말 뭐 상대도 잘 안 했어요. 그럴 정도로 제가 좀 인기가 좀 좋았어요. 어, 그러니까 어, 우리 친구들은 아, 저 녀석은 굉장히 외향적이다. 그렇게 아마 생각을 하는데, 어, 저는 뭐 조금 더 이의를 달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제 내가 이제 전문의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교수가 되고, 그리고 이제 대중 강연도 하게 되고, 이렇게 되니까 차츰차츰 경험이 쌓이고, 이제 관록이 붙고, 나름대로 이제 카리스마가 생긴 겁니다. 어, 그러니까, 어, 나를 잘 모르고 그냥 뭘 만져서 이 아는 사람들은, 아이고, 이 박사는 뭐 대단한 정말 외향성이라서 참 좋겠다. 저는 그래서, 어, 다른 사람들이 하는 평가나 또 내 자신이 정신과 전문의로서 객관적으로 본 내 자신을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게 되니까, 여러분, 저는 이거를 양향성이다 이렇게 진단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내향일 수도 있고 외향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때 그때 환경이나 조건이나 상황에 따라서 나는 내향일 수도 있고 외향성일 수도 있다. 참 어떻게 보면 굉장히 그 이상적인 성격이다. 저는 그런 면에서는 참 축복받은 성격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뭐 저와 비슷한 사람들도 참 많습니다. 그렇게 내향, 외향이 적절하게 조화를 잘 이루어서 상황에 맞게 내향적으로 될 때도 있고 또 외향적으로 행동을 할 때도 있고 이렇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차츰 처음에는 내향성이 강했다고 생각을 했지만 내가 이제 나이가 들고 이제 이렇게 이제 정말 이제는 뭐 어디 가면 원로 소리도 듣고 <laughs> 완전 이제 영감이 다 됐는데 뭐 그때 뭐가 뭐 부끄러움이 뭐가 있겠어요. 이제 그러니까 아이고 뭐 되나 안 되나 이제 이 해나가는 겁니다. 이제 그래서 사람들은 정말 저 양반은 거침없이 정말 모든 것을 원활하게 그렇게 잘 처리도 하고 빠르다.
그래서 이제 외향적으로 이렇게 보고 있는 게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하는데, 저는요, 필요하면 언제든지 뭐 그 상황에 맞게 내 자신을 조율을 잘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참 그 점에서 제 자신을 아주 참 고맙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글을 쓰는 일이 많지만 실제로 이 토막글 같은 거는 저는 뭐 아무 데서나 씁니다. 뭐 이렇게 뭐 누가 뭐라 하거나 그런 것도 없고, 정말 어떻게 시끄러운 데서 대합실이나 혹은 또 이 지하철에서도 내가 글을 쓸 때는 이제 이 저쪽에 경로석에 가서 앉아서 자리가 비면은 거기서 이제 글을 씁니다. 보통 다 이제 서서 가는 일이 대부분이고요. 이제 그렇게 생각해 보면은 정말 참 이 양향성이라는 말이 어, <laughs> 책에 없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그냥 지어 놓은 거예요. 그냥 그래 이제 내향, 외향이 양쪽 다를 잘 겸비해서 그래서 정말 상황에 맞게 조율을 잘 할 수 있는 사람, 그래서 조화가 잘 되는 사람, 뭐 이렇게 제가 진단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제 대중 강연을 하거나 또 혹은 또 토막글을 쓸 때는 뭐 아무 데서나 난 잘합니다. 그러나 내가 딱 한 가지 책을 쓸 때는 이 반드시 조용한 곳에 혼자, 또 그리고 상당히 또 경치도 좋고 그런 데를 찾아갑니다. 그래서 저는 책 쓸 때는 제법 돈을 씁니다. 아깝지가 않아요. 책 한 권 쓰려 그러면은 내가 이 참 모든 조건이 굉장히 잘 갖춰진 데서 그래서 훌륭한 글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뭐 책을 쓰기에 참 적당한 곳이 뭐 몇 군데나 있습니다. 좀 고맙게도. 거기서 이제 책을 쓸 때는 거기 갔습니다. 왜냐하면은 책을 쓴다는 것은요, 이 책의 모든 내용이 머리에 다 돌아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막글을 쓰는 그런 상황에서는 이 책을 쓸 수 있는 그런 상황하고는 아주 달라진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정말 책을 쓸 때 또 토막글을 쓸 때 전혀 다르다는 것도 우리가 정말 참, 어, 새겨들어야 되고, 또 내가 이 양향성이라는 말을 제가 오늘 처음 썼습니다마는 여러분들도 정말 대체로 특별한 문제가 없으면은 대개 양향성이라는 사실입니다. 저한테 성격적으로 고민이 있어서 왔다는 사람들도 들어보면은 상당히 양향적인 그런 측면이 많더라. 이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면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